안녕하세요. 야생야사 민프로입니다. 오늘은 87년 프로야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87년 프로야구를 한 줄로 요약하면 제도에 편승해서 한국 시리즈에 올라간 해태타이거즈, 막강 삼성 라이온즈를 제압하고 2연패를 이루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도에 편승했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원칙대로라면 정기 1, 2위 팀, 후기 1, 2위 팀이 각자 플레이오프를 거쳐 한국 시리즈 진출팀을 정해야 하지만 삼성이 정기 후기 모두 1, 2위를 하는 바람에 해태는 정기리그의 3위, 후기리그의 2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기 2위 팀이자 통합 승률로는 4위인 오비와 플레이오프를 치러서 한국 시리즈에 갔기 때문입니다. 이런 논란은 88년에도 비슷하게 있었고 89년부터는 단일 시즌, 즉 4위 팀까지 포스트 시즌 진출권이 주어지게 됩니다. 87년 시즌은 전년도와 마찬가지로 전기, 후기 리그로 나뉘어 팀당 108경기를 하고 각 리그 상위팀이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는 구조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삼성, 해태, 롯데, MBC가 4강 후보라고 꼽았고 그 중에서도 삼성과 해태가 우승 후보라고 예상했지요. 해태가 플레이오프에서 오비를 만난 건 행운이었다고 평가되었습니다. 다만 플레이오프는 3승 2패로 해태가 힘들게 승리합니다. 87년 팀 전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오비입니다. 야수로는 조재환, 김경남, 진상봉 선수 등이 입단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장호연, 김진욱, 윤석환, 최일언 등 투수들의 분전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인 타력의 침체로 전기에는 2위로 올랐으나 후기에는 5위로 내려앉게 됩니다. MBC입니다. 외야에 노찬엽, 김영직, 황윤태 선수를 지명했으나 노찬엽은 88년 서울올림픽 야구 국가대표에 차출되어 89년에 입단을 하게 됩니다. 팀 전력에 대해 살펴보자면 정삼흠, 김건우 선수가 분전했으나 투수 김용수, 유종겸 선수 등이 부상으로 이탈할 때가 많았고 베테랑 하기룡, 이광건 선수 등은 크게 도움을 주지 못했습니다. 후기 리그의 2위 경쟁을 하던 중 투수 김건우 선수가 교통사고로 전력에서 이탈하는 바람에 아쉽게도 가을 야구 진출에 실패합니다. 롯데입니다. 투수 김종석 선수가 입단합니다. 김종석 선수는 조계현, 안성수 선수 등과 함께 고교 랭킹 빅3 안에 들던 훌륭한 좌완 투수였습니다. 다만 부산고, 한양대 시절 무리한 혹사로 프로에 와서 존재감은 미미했습니다. 팀 전력에 대해 살펴보면 에이스 최동원 선수와 알에서 깨어난 윤학길 선수의 분전으로 상위권에는 도약했으나 타선의 침체로 더 이상 위쪽으로 치고 가지는 못했습니다. 삼성입니다. 야수로는 강기웅, 유중일, 장태수 선수 등이 입단합니다. 트레이드로 청보에서 제1동포 투수 김기태 선수를 받고 김근석과 정현발 선수를 내주었습니다. 그 후에 이해창과 정진호 선수도 청보로 보냅니다. 전년도 준우승에 그쳐서 김영덕 감독이 해임되고 박영길 감독이 새로운 사령탑이 됩니다. 에이스 제1동포 김일융 선수가 일본 리그로 돌아가서 투수력이 약화되었으나 여전히 투타의 조화가 뛰어난 팀이었습니다. 타격왕 팀답게 장효조, 홈런왕 김성래, 타점왕 이만수 선수 등이 타격 분야에서 타이틀을 가져갔고 오대석, 허규옥, 박승호 선수 등 다른 선수들도 활약했습니다. 김시진 선수가 23승을 올리고 진동환 선수가 12승으로 뒤를 받쳤습니다. 청보입니다. 투수 최창호 선수가 입단했고 트레이드로 이해창, 정진호 선수 등이 입단했습니다. 박원진, 이경민 등 인천의 유망주 등을 지명했으나 팀이 약해서 크게 빛을 보지 못할 것 같아 실업팀 입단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마운드 강화를 위해 트레이드를 단행해서 임호균, 양상문 선수 등을 영입했고 제1동포, 김신부 선수 등 기존 투수진과 시너지 효과를 냈으나 현저히 떨어진 타력의 하위권을 면치 못했습니다. 해태입니다. 야수 박철우, 백인호, 김만호 선수 등 유능한 야수들이 입단하게 됩니다. 선동열 선수가 14승을 올리고 0점대 0.89 기록을 하면서 평균 자책점과 승률왕을 차지합니다. 원래 해태는 타력으로 승부하는 팀이었으나 87년에는 86년에 선동열 선수를 필두로 완성된 투수진의 힘으로 타율보다는 투수력이 더 주목받았습니다. 정기리그 3위, 후기리그 2위를 차지하나 통합 승률에서는 1위였고 한국 시리즈 2연패를 달성하게 됩니다. 빙그레입니다. 투수의 안성수, 이동석, 김대중 선수 등이 입단을 하고 외야에는 이정훈, 이중화 선수 등 타력의 기둥들이 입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86년 삼성을 이끌어 가던 김영덕 감독이 사령탑으로 합류합니다. 신인 이정훈 선수가 22경기 연속 안타를 터뜨리는 등 맹활약해서 신인왕을 수상하고, 이강돈, 유승환, 고원보 선수가 타격을 이끌었고, 이상군과 한희민 선수가 원투펀치로 활약하며 창단 2년 만에 탈꼴찌를 하지만 아직 우승을 바라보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상군 선수를 살펴보자면 87년 4월 16일 롯데전을 시작으로 6월 24일 오비전까지 무려 12게임 연속 완투 경기를 하죠. KBO 역사상 깨지지 못한 기록입니다. 물론 롯데 윤학길 선수가 100완투로 최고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연속으로 이런 경기는 이상군 선수가 최초입니다. 선동열, 최동원 선수처럼 강력한 구위를 동반한 강속구 투수는 아니지만 제구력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경지에 오른 선수들로 심판들이 스트라이크 존 훈련을 할 때 이상군 선수가 공을 던지도록 했다는 이야기는 하나의 전설로 남아있죠. 그리고 87년에는 연습생 신화를 쓴 장종훈 선수가 프로에 데뷔한 해입니다. 장종훈 선수는 고등학교 졸업 후 가정 형편이 어려워 대학은 가지 못하고 프로 지명도 받지 못해서 연습생 신분으로 빙그레 입단해서 열심히 연습했고, 지금 최강야구를 코치하는 이광길 선수의 부상으로 기회를 잡게 돼서 나중에 KBO 최초 40홈런, 이글스 영구 결번이라는 명예의 전당에 오릅니다. 87년에 주목할 만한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김건우 선수의 안타까운 부상 이야기입니다. 86년 신인왕 수상자였던 MBC 투수 김건우 선수는 9월경 집 근처에서 연인과 데이트 중 교통사고로 팔이 다치는 중상을 입고, 이것을 계기로 전도 유망한 투수의 실력을 더 보지 못하고 타자로 전향하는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첫 해는 18승, 이듬해 12승까지 올린 투수였는데 찐팬으로 상당히 마음이 아픕니다. 두 번째, 두 번의 사이클링 히트가 나옵니다. 8월 27일 빙그레 이강돈 선수가 오비를 상대로, 8월 30일 청보의 정구선 선수가 롯데를 상대로 사이클링 히트를 기록합니다. 최초의 사이클링 히트 기록은 82년 원년에 삼성의 오대석이 기록을 하게 된 거죠. 노히트 노런과 사이클링 히트, 누가 더 힘들까요?
세 번째, 청보 피톤스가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시즌 중에 모기업의 부실로 금융기관의 관리하에 있던 청보는 시즌이 끝나면서 화장품 회사인 태평양의 팀 운영권을 넘기게 되고, 태평양은 다음 시즌 태평양 돌핀스로 팀명을 정하고 바로 시즌에 돌입하게 됩니다. 벌써 삼미, 청보, 태평양으로 6년 동안 팀명이 3번 바뀌게 되는 인천팀의 운명입니다. 네 번째로는 해태가 2년 연속 한국 시리즈에 올라서 우승을 하게 됩니다. 이걸 계기로 포스트 시즌 제도의 찬반 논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해태는 86년에도 전후기 2위를 기록함으로써 자동으로 한국 시리즈에 진출한 반면, 정작 전기나 후기 우승팀들은 플레이오프를 거쳐 한국 시리즈에 올라가는 어이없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80년대에는 계속 이 문제 때문에 논의를 하고 신인 드래프트도 계속 문제가 있었습니다. 거의 빈익빈 부익부가 아닌가 싶네요. 다섯 번째로는 영화 퍼펙트 게임이 실제 진행된 시즌입니다. 87년 6월 KBO의 대표적인 투수 최동원과 선동열 선수가 맞붙게 되죠. 하루 이틀 전부터 스포츠 서울과 일간 스포츠에서는 일면으로 계속 홍보를 했습니다. 결국 해태와 롯데의 경기는 15이닝의 접전 끝에 2대2 무승부로 경기를 마치게 됩니다. 그때 선동열 선수는 투구수가 232개였고 최동원 선수는 209개였습니다. 그때 저도 이 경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보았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현재 투수들이 100개 이하로 6이닝 정도를 던진다고 봤을 때 이 두 선배님들은 한 번에 두 게임 이상을 던진 철완들이었습니다. 이것도 혹사 아닐까요? 지금까지 87년 야생야사 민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